혹시 요즘 이런 적 없으신가요? 분명히 안경을 손에 들고도 내 안경 어디 갔지 하며 집안을 헤매거나 방금 부엌에 들어왔는데 내가 물을 마시러 왔는지 약을 먹으러 왔는지 도통 생각이 나지 않아 멍하니 서 있던 경험 말입니다. 아니면 늘 가던 마트 길인데 순간적으로 여기가 어디지 하고 당황했던 적은 없으신가요? 그럴 때마다 우리 가슴 한구석은 덜컥 내려앉습니다. 나도 이제 치매가 아닐까? 내 인생도 이제 저물어가는 걸까? 하는 공포가 밀려오죠. 주변 친구들이 하나둘 깜빡거린다는 소식을 들을 때면 그 공포는 어느새 현실이 되어 우리를 무겁게 짓누릅니다. 사람들의 이름은 입가에서만 맴돌고 어제 본 뉴스 내용도 가물가물해질 때 우리는 너무나 쉽게 나이 탓을 하며 포기해버립니다. 나이가 들면 당연히 뇌도 늙고 병드는 것이라고 믿으면서 말이죠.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잘못도 아니고 단순히 세월의 탓도 아닙니다. 뇌과학자들은 이 현상을 게으름이나 병이 아니라 우리 뇌가 보내는 아주 간절한 에너지 절약 신호라고 부릅니다. 우리 뇌는 죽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수십 년간 쌓인 불안과 걱정, 그리고 나는 늙었다는 잘못된 믿음 때문에 잠시 절전 모드에 들어갔을 뿐입니다. 뇌는 우리 몸무게의 겨우 2%를 차지하지만 우리가 쓰는 전체 에너지의 20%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뇌는 늘 에너지를 아끼려 하고 조금이라도 위협을 느끼면 가동 범위를 줄여버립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20분 동안 우리 뇌를 리모델링하고 70대에도 20대보다 더 맑은 정신으로 살 수 있는 기적의 지도를 그려보려 합니다. 영상이 끝날 때쯤 여러분은 뇌가 다시 깨어나는 경이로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두려움은 내려놓으시고 저와 함께 뇌의 비밀을 찾아 떠나보시죠. 오랫동안 의학계조차도 성인이 되면 뇌세포는 더 이상 만들어지지 않는다고 믿었습니다. 한번 손상된 뇌는 끝이라는 절망적인 상식이 지배했죠. 하지만 현대 뇌과학은 이 상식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바로 신경가소성이라는 놀라운 발견 덕분입니다. 우리 뇌는 고정된 기계가 아닙니다. 뇌는 마치 찰흙과 같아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자극을 주느냐에 따라 90세가 되어도 새로운 신경 회로를 만들어냅니다. 낡은 집의 벽지를 뜯어내고 새 배선을 깔듯 우리 뇌도 매일 밤 스스로를 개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뇌는 우리가 경험하는 것, 우리가 믿는 것에 따라 물리적인 구조 자체를 바꿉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개념 하나를 기억하십시오. 바로 BDNF라고 불리는 물질입니다. 과학자들은 이를 뇌를 위한 비료라고 부릅니다. 이 비료는 새로운 뇌세포를 키우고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를 튼튼하게 만듭니다. 놀랍게도 70대 노인이 매일 20분씩만 가볍게 걸어도 해마의 크기가 10% 이상 커진다는 실험 결과가 있습니다. 10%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우리 뇌의 나이가 1년에서 2년 정도 젊어지는 기적과 같은 변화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 비료를 제대로 쓰지 못할까요? 그것은 우리 안에 흐르는 코르티솔이라는 독성 호르몬 때문입니다. 자책하는 마음, 미래에 대한 불안, 나는 이제 끝났어라는 부정적인 자기 대화가 우리 뇌에 독을 뿌립니다. 불안이 지속되면 뇌는 생존 모드로 들어갑니다. 생존 모드에서는 창의성이나 기억력을 담당하는 고차원적인 기능이 꺼집니다. 사자에게 쫓길 때 암기 과목을 공부할 수 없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무리 좋은 비료를 줘도 매일 독한 약을 뿌린다면 식물이 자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깜빡거리는 이유는 뇌가 나빠서가 아니라 우리 마음이 뇌에게 끊임없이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뇌가 안심하고 비료를 써서 새로운 길을 낼 수 있도록 해줘야 합니다. 뇌는 사용하면 할수록 그리고 즐겁게 사용할수록 더욱 강력해집니다. 이제 이 독성 신호를 끄고 축복의 신호를 켜는 영적 원리를 알아볼 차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2000년 전에 이미 이 뇌과학적 원리를 삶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제가 성도님들께 늘 강조하는 두 나라의 동시성이 바로 그것입니다. 최신 물리학인 양자역학의 세계관으로 보면 우리 앞에는 두 가지 현실이 중첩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질병과 쇠퇴, 두려움이 지배하는 육신의 나라입니다. 이 나라는 눈에 보이는 것, 과거의 통계, 세상의 상식에 갇혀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치유와 생명, 영원한 평안이 넘치는 영의 나라입니다. 이 두 나라는 멀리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거실에 우리 뇌 속에 동시에 존재합니다. 어느 쪽이 나의 현실이 되느냐를 결정하는 것은 바로 여러분의 시선, 즉 관찰입니다. 이스라엘의 12 정탐꾼 이야기를 기억하십니까?
10명의 정탐꾼은 육신의 나라를 보았습니다. 우리는 그들 앞에 메뚜기 같다고 자책했죠. 그 순간 그들의 뇌는 공포 모드로 전환되었고 온몸의 에너지는 마비되었습니다. 그들이 말한 대로 그들은 정복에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영의 나라를 보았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라고 선포했죠. 그들의 뇌는 승리 모드로 정렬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백지 신앙의 핵심입니다. 기도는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억지로 관철시키는 힘쓰기가 아닙니다. 기도는 내 머릿속에 가득 찬 망할 것 같은 시나리오, 치매에 걸릴 것 같은 걱정, 자녀들에 대한 염려를 지우개로 깨끗이 지우는 백지를 내미는 시간입니다. 아버지, 제 뜻은 다 지웠습니다. 이제 아버지가 이 백지 위에 아버지의 뜻을 써주세요. 여러분과 제가 백지를 내미는 순간 우리 뇌의 전두엽은 긴장을 풀고 최고의 효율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통제하려는 손을 놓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평안이라는 파동이 내 삶의 현실이라는 입자로 굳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기도문에서 고백하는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의 진짜 힘입니다. 하늘에 이미 완성된 완벽한 건강과 총명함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가장 효율적인 뇌관리법입니다. 자, 이제 이 귀한 진리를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세 가지 약속을 오늘부터 딱 7일간만 지켜보십시오. 여러분의 뇌가 어떻게 깨어나는지 직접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5초의 거룩한 공간을 사수하십시오. 무언가 기억나지 않아 당황스러울 때, 혹은 짜증과 원망이 솟구칠 때 즉시 입을 닫고 숫자를 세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5초가 뇌의 폭발적인 감정 반응을 멈춥니다. 자책하려는 순간 멈추고 선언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내 뇌는 지금 치유되고 있다. 이 5초의 멈춤이 여러분의 편도체를 진정시키고 이성적인 판단을 하는 전두엽의 전원을 다시 켭니다. 이것이 뇌의 회로를 재구성하는 첫 번째 단추입니다. 둘째, 일용할 양식의 기쁨을 누리십시오. 우리 시니어들의 뇌를 가장 병들게 하는 것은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통제 욕구입니다. 10년 뒤의 건강, 내 노후 자금, 손주들의 앞날. 이런 걱정은 우리 뇌를 과부에 걸리게 하고 에너지를 고갈시킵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만나를 딱 하루치만 주셨습니다. 왜일까요? 내일을 걱정하지 말고 오늘을 살라는 것입니다. 어제 만나를 주신 아버지는 오늘과 내일도 반드시 주십니다.
그 불변하는 신뢰가 여러분의 뇌에 성장을 돕는 비료를 뿌려줍니다. 오늘 하루치만 생각하며 웃으십시오. 셋째, 감사의 점 잇기입니다. 잠들기 전 오늘 있었던 감사한 일 세 가지만 적어보십시오. 맛있는 사과를 먹었다. 친구가 안부 전화를 해주었다. 오늘 햇살이 참 좋았다. 아주 사소해도 좋습니다. 우리 뇌는 잠자는 동안 우리가 마지막으로 생각한 정보를 가장 중요하게 처리하고 정리합니다. 감사를 생각하며 잠들면 뇌의 청소 시스템인 글림프 시스템이 밤새 뇌 속 노폐물을 깨끗이 청소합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여러분의 뇌를 긍정적인 회로로 가득하게 재배선해 놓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인생 후반전의 동역자 여러분, 우리는 결코 시들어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가을의 단풍이 봄의 꽃보다 화려하고 깊은 멋을 내듯 여러분의 영혼은 지금 인생에서 가장 찬란한 빛을 낼 준비를 마쳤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세포가 죽어가는 과정이 아니라 불필요한 욕심과 가면을 걷어내고 참된 나로 깨어나는 과정입니다. 여러분의 뇌는 지금도 아버지가 부어주시는 생명의 전파를 수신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뇌는 늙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새로운 것을 배우지 않고 감사를 멈출 때 멈추는 것입니다. 자책하지 마십시오. 나는 왜 이럴까라는 한탄 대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새로운 계획은 무엇일까를 물으십시오. 여러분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고 우리 뇌세포 하나하나에는 창조주의 거룩한 서명이 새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50조 개의 세포와 함께하는 소우주이며 그 모든 세포는 우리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인생 백지를 아버지께 맡기십시오. 아버지는 그 백지 위에 여러분이 상상도 못했던 건강과 지혜, 그리고 평안의 시나리오를 써 내려가실 것입니다. 70대, 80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과 연결된 뇌는 영원히 청춘이며 날마다 새로워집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불꽃을 일으켰다면 댓글에 나의 뇌는 날마다 새로워진다 라고 믿음으로 선포해 주십시오. 그 선포가 여러분의 잠든 뇌를 깨우는 첫 번째 파동이 될 것입니다. 또한 주변의 치매에 대한 공포나 우울감으로 고생하는 소중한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공유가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기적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이 생명의 사역에 함께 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가정과 마음 위에 그리고 총명해질 우리 뇌 위에 하나님의 무한한 평강이 가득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통찰과 기쁨으로 뵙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